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젯밤 뉴욕 증시에서는 트럼프의 경기 부양책 협상 중단 소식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수개월이 걸렸던 경기 부양책 협상이 트럼프의 돌발 결정으로 인해서 정치 경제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고요. 그래서 이제 나스닥이나 삼 대 지수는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고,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 미국의 정치적 상황이 이렇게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는 걸 잘 이렇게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일 이제 국내 증시는 예, 그렇게 큰 폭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어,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펀더멘털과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도 그렇게 큰 위기는 아니거든요. 어, 당연히 경기 지표 자체는 좋진 않겠지만 그렇게 뭐 감염자가 많지도 않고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바이오 기술력이 세계 탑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국가가 돌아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증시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관망세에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들은 여전히 이제 꾸준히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지금 같이 볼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현재 네이버 검색 순위에도 오를 만큼 핫한 종목이고요. 이제 켐트로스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전기 재료 소재나 이렇게 의약품 중간체, 화학제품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원료 같은 걸 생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지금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죠. 주가가 이제 켐트로스 주가가 예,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강세를 보였는데, 예, 지금 강세를 보이는 이유로는 예, 이차전지 안정성 특허입니다. 예, 특허가 어떻게 보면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기업들이 이제 기술력을 바탕으로 예, 사업을 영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이런 특허 취득, 네, 이런 어떻게 보면 좋은 이슈죠. 호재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 좀 보실 필요가 있으세요. 네, 이 제조 방법에서 고온 안정성, 예, 그 이차 전지가 어떻게 보면 그 뭐 폭발하는 건 아닌데 이제 뜨거워지거든요. 결국에 이제 에너지를 뭐 소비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제 고온에 대해서 좀 안정성을 만들어 예, 좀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 효과가 입증된 특허가 있다면은 당연히 뭐 관련한 제품에 충분히 이제 어떻게 보면 수명도 향상을 시키고, 예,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수명, 이제 이차 전지가 어떻게 보면 그 무한대, 그러니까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이제 제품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명 향상이라든가 이런 안정성을 높이는 특허는 정말 이제 기업들한테, 그러니까 이 켐트로스 말고 이제 이에스에스나 예, 전기차 관련한 기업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종목 보면은 예, 켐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기적으로 강세를 보인 종목입니다. 삼월 이후에 예, 팔천 원까지 강세를 보였고요. 예, 이제 어떻게 보면 칠월까지는 뭐, 예, 칠월부터, 칠월 말부터 예, 급등하고 박스권 그리다가 예, 하락을 했죠. 엊그제까지만 이제 저번 주 뭐 구월 말까지만 해도 하락, 이제 뭐 관련 종목들이 그러니까 뭐 코로나 테마도 있고 뭐 그린 뉴딜, 하여튼 다른 이제 섹터로 수급이 쏠리고 뭐 켐트로스에 어떻게 보면 그동안 이제 강세를 보였던 것에 대해서 좀 조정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네, 이제 거래량도 없었죠. 이제 거래량이 없었다는 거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예, 하락을 한 거기 때문에 이 하락에 대한 좀 신뢰도는 좀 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이 실린 상태로 이제 하락을 했다면은 이제 완전히 이쪽으로 꺾였다고 볼 수 있겠지만 거래량이 거의 없었죠. 예. 이제 오천만 주 나왔던 거에 비해서는 그냥 적당한 거래량으로 예, 지금 거래가 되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이슈와 함께 급등했습니다. 지금 이제 분봉으로 보시면 네, 좀 이제 바로 이제 장 시작 후에 이제 조정 좀 나오는 모습이고요. 개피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 정도 흐름에서 지금 계속 네, 나타날 것 같고, 신규 매수를 혹시 하셨다면은 솔직히 그냥 오늘은 뭐 아침 장 땡하자마자 솔직히 팔천, 아니 그러니까 칠천 원 후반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선 뭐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시장 자체가 아직은 예, 불안정하잖아요. 시장 자체가 뭐 백 퍼센트 상승을 보장하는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신규 매수를 한다면 칠천 원, 예, 그 밑에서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우선 목표가는 한 팔천 원 초반까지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켐트로스가 지금이야, 예, 지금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뭐 얼마 수익 안 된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예, 이거 엄청나게 이미 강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이미 선 반영되었고 기대감이 이미 실려 있고, 예, 월봉으로 봐도 이게 예, 절대 이 지금 낮은 가격이 바닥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충분히 지금 주가를 예, 형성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미 이제 나온 이슈에 대해서 뭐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이 특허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매출에 찍혀야 됩니다. 결과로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이제 장기적으로 좀 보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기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결과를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좀 단기 과열에 따른 이제 조정도 나올 수 있고, 예, 이런 게 계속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어, 주가 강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주가 강세가 나타날 수 있긴 하지만 막 큰 폭으로 이렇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과거처럼 이제 예, 이런 패턴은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예, 조금씩 조금씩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이제 방송을 예, 제가 이제 영상 이제 항상 찍으면서 말씀드리지만 분할 매도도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보면 예, 구월 이십구일에 예, 매수하신 분들 꽤 있더라고요. 이날 이제 예, 매수하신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예, 이제 분할 매도 하시면서 수익 어차피 충분히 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예, 수익이 나셨을 거고요. 예, 수익 나셨으니까 분할 매도 하시면서 좀 이렇게 비중 줄이고 나중에 뭐 얼마를 가든지 간에 이게 뭐 만 원을 가든 이만 원을 가든 이 원칙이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장, 정말 이, 이런 어떤 이슈에 의해서 예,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시장에서 이렇게 고릴라 투자에 예, 브이아이피 가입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글 같은 시장에서 정말 어, 브이아이피 전용 추천주를 제공받고 실시간 리딩 그리고 시장 이슈 공유 받으시면서 정말 이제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예, 정말 이 경쟁력 있는 예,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예, 이쪽으로 이제 성함 남겨주시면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연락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빨간 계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요. 최대한 걱정 놓으시고 오늘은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